감사합니다. 오늘 하는 건 준비한 건 우리였지만 여러분이 오늘 이 무대도 세워주신 거고 여러분 덕분에 무사히 마치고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공연이 이제 7월달이죠. 네, 그 안에도 지금 녹화해 놓은 거 있습니다. 그거 나중에 보시면 되고. 네. 확실히 그 모든 음향과 관객들의 향한 시선과 모든 하나된 마음이 이 곳에 다 같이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모든 게 완벽하게 이루어져서 오늘 공연이 이렇게 훌륭히 마무리되고 저도 오늘 좋은 목소리로 마지막까지 여러분께 목소리를 들려드린 거에 대해서 무척 개인적으로 기쁘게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 정말 그 오랜 시간 동안 해도 해도 계속 드리는 말씀입니다만은 여러분이 저희들을 배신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저희 또한 여러분에게 절대 배신이란 것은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나이는 먹고 주름살이 분명히 늘 겁니다. 언제까지 지가 귀여운 척 하겠습니까? 자, 아무튼 귀엽지는 않습니다만 항상 귀엽고 나 진짜 귀여워. 이건 하지 말았어야 했다. 자, 오늘 무대에 올라오신 오늘 주말을 맞아서 여러분들 또 돌아가시는 귀갓길 여러분들이 다 편안하게 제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저희와 함께 항상 아름다운 소리를 연주해 주신 우리 스트링스 변함없이 오늘 자리해 주셨고요. 네, 저희 김경호 밴드 스트링스 이 인원 그대로 우리 코러스까지 여러분 곁에서 항상 좋은 노래 많이 불러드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밝은 모습 보여드릴 것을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더운 날씨 속에 소중한 시간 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경호 밴드와 스트링스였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여러분 돌아가지 마시고 우리 뭐 하나 남기고 싶어서 네, 사진 한 번만 같이 포즈를. 사람들은 가장 아끼는 것 제일 먼저 잃는다고. 하지만 미리 겁내지는 마. 어떤 준비도.